저는 일단 이제 총각김치를 담으려고 하는데 그 웬만한 건 없어. 그래가지고 양파하고 밥, 밥을 갈을게요. 일단은. 그리고 마늘은 저희가 없는 관계로 이 건조, 건조 마늘 있잖아요. 건조 마늘을 아니 이거를 하, 넣을게, 넣을게요. 생마늘은 없어가지고. 아무튼 일단은 양념장을 만드는데 제가 투하를 했어요. 그 다음에 매직 마늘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. 마늘이에요. 이게 건식 마늘. 아, 이, 이런 거 사용하니까 더 편하긴 하더라고요. 아, 선물용으로 들었어요. 이런 것들은. 아, 이렇게 하고 저는 설탕을 들어가요. 설탕이 들어가는데 어, 자일리톨 설탕을 써요. 자일리톨 설탕 들어가고 그 다음에 어, 구운 소금. 이거 넣으니까 되게 짠맛도 덜 나고 괜찮더라고요. 그 다음에 제일로 중요한 부분, 젓갈을 넣어야 되겠죠. 젓갈. 저는 멸치액젓 이렇게 조금만 넣고 그 다음에 참치액젓을 넣으니까 너무 맛있는 거야. 참치액젓 좀 이렇게 넣겠습니다. 여기에 또 키포인트. 저는 여기에다가 호박즙을 넣어요. 호박즙. 한 해 동안 어, 농사지은 거 아빠께서 팔십오 세 되신 아빠께서 해가지고 내린 걸로 짠짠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양념장 여기다가 이제 태양초 고춧가루를 넣을 거예요. 음. 그리고 파는 없어요. 없으면 없는 대로 하면 되는 거니까. 음. 아직은 날씨가 좀 찬바람이 불어가지고 그냥 아무튼 저는 밥을 넣어서 좀 갈았어요. 그냥. 일단 뭐 어떤 계절에 따라서 뭐 넣고 안 넣고 한다는데 아, 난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고 일단은 이렇게 조금 소화하실 때까지 놔둘게요. 근데 파는 솔직히 미끌미끌 하잖아요. 아, 몰라. 그냥 이걸로만 해도 없는데 어떡해. 굳이 그거까지 더 할 필요는 없잖아요. 있는 걸로만 만들어서 맛있게 먹으면 되지 뭐. 이게 저의 김치에 담는 노하우. 노하우라 할 것도 없네. 있으면 있는 거 넣고 없으면 없는 대로 <laughs> 하는 거지 뭐. 네. 어? 음. 와. 아, 여기에 호박즙을 넣었는데 진짜 맛있어요. 음. 원래 호박즙 없으면 배즙도 넣거든요. 근데 배즙은 안 들어가도 되겠다. 굳이. 어, 진짜. 여기에다가 청양고춧가루 더 넣었어요. 저는 매운 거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친정 부모님이 농사 지어가지고 제가 워낙 매운 걸 좀 좋아하다 보니까 청양고추 가루 해가지고 다시 넣었어요. 이제 섞었어요. 맛있게. <laughs> 파는 굳이 없으니까 안 들어가고 어쨌거나 기본 양념은 다 들어갔으니까 뭐 상관없다고 봅니다. 총각무가 연해가지고 어, 조금만 이렇게 해도 금방 다 살살 살포시 토닥토닥 토닥토닥. 아, 한 손으로 하니까 좀 잘 안 되는데 일단 이렇게 묻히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 고춧가루가 많이 들어가는 걸 좋아해가지고 좀 빨간 맛을 좋아해요. 흐연 것보다는.